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성경 전체에서 거듭 등장하는 단어 가운데 샬롬이 있습니다. 샬롬은 평강이란 뜻입니다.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하나님 안에 있는 평화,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주고받는 인사가 샬롬입니다. 과거 그들의 역사가 불안하고 평화롭지 못한 일들이 반복되었기에 평안을 바라는 마음에서 샬롬을 인사말로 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샬롬은 네 가지 관계에서 이루어집니다. 첫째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가로막는 것은 죄입니다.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것을 회개라 합니다. 어떤 죄이든 회개하면 용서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용서하시지 않는 죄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회개하지 않는 죄입니다. 둘째는 가족과 이웃과의 관계입니다. 관계가 깨어진 가족, 관계가 틀어진 이웃으로 불행의 나락으로 떨어진 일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가족이나 이웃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길이 하나 있습니다. 소통입니다. 막혀진 관계를 회복하는 핵심은 소통하는 것입니다. 소통은 다른 말로 대화입니다. 대화에 손을 내밀 때 행복이 옵니다. 셋째는 자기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나 자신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존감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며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되고 상처들이 자존감을 허물어뜨려 마음의 병이 생겨 우울증, 심신미약, 불면증, 공황장애로 이어집니다. 자존감을 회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신앙생활이 최선입니다. 말씀과 기도 생활로 영성 회복하고 성령의 임재하심 믿고 따라야 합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요 거룩한 백성입니다. 넷째는 세상과의 관계입니다. 변화되는 세상을 이해하고 적응하고 따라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안 될 때 세상이 싫어지고 담을 쌓게 됩니다. 결국 홀로 갇히는 신세가 됩니다.
열린 마음, 정직과 겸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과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말씀의 기준 위에 서게 되면 세상을 이기고 다스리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가족과 이웃과의 관계, 자기 자신과의 관계, 세상과의 관계를 통해 샬롬의 삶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샬롬하십니까?